안녕하세요, 셀바스 가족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영상을 오후에 한번 찍어드리고 지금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삼십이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저녁 시간에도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저녁 영상은 제가 짧게 맥점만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요. 내일 주가 흐름과 이번 주 주가 전망 대응에 대해서 정확한 맥점들을 짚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영상이 길지 않으니까 저녁 영상도 여러분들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랄고, 자, 우선은 셀바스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종가가 이만 삼천육백 원의 자리에서 딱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간에서는 셀바스AI 보합권에서 딱 끝났어요, 여러분들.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은 에이아이 쪽의 수급이 오늘 조금 약했지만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 이 낙동강 방어 라인을 정확하게 지켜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자리를 지켜준 게 가장 베스트한 흐름이다. 계속해서 지금 이 자리를 이탈하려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그때마다 결국은 종가 기준에서 끌어올리고 있습니까? 못 올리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누군가가 계속 주가를 컨트롤해주고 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날 강력한 매집이 들어왔어요. 거래량만 본다면 이날 몇백 퍼센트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이날 거래량이 회전율이 이백이십사 퍼센트 들어왔어요. 이백이십사 퍼센트의 회전율이 나왔다. 이 정도의 거래량 회전율은 뭐예요, 여러분들? 일반적인 주주가 만들어주는 그런 자리가 아니다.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종목들, 그죠? 이렇게 그동안 오랫동안 조정을 받고 있는 종목들에 이런 의미 있는 거래량이 실린다는 거는 뭐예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접근해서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셀바스가 잘 나가던 시절, 그죠? 이런 폭등이 나오던 시절에 들어왔었던 거래량에 맞먹는 거래량이 실려줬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 거래량이 실려준 이후에 일반적으로는 주가가 빠지려면 이런 자리에서 거래량이 또 터져줘야 돼요. 이렇게 빠지려면. 그죠? 보시면 거래량 터졌죠. 빠지기 직전에 터졌죠. 이런 식으로 들어온 거래량이 다시 나가는 매도 거래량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 자리에서 거래량이 실려준 이후에 매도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있다. 오히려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잠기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줄어들고 있죠. 이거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는 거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일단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맥점을 또 짚어드릴 거고 정확한 내용들을 또 말씀드릴 건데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랄고, 그리고 우리 주식에너지가 셀바스의 가장 상징적인 채널로 떠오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만큼 우리 가족분들이 많이 셀바스 영상하면 주식에너지를 찾아주고 계시고, 그만큼 제가 여러분들에게 믿음과 신뢰를 쌓아오면서 방송을 하고 있다. 오랜 시간 동안 셀바스를 벌써 작년 십이월 달부터 오랜 시간 동안 믿음과 신뢰를 쌓아오고 있다는 거예요. 삼월 달에 제가 매도 사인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영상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대응할 수 있도록 계속 알려드렸고, 그리고 칠월달 이후에 유상증자 끝나고 나서 제가 매수 타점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타점 나오면서 상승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주식에너지를 아직까지 여러분들 구독 못 누르신 분들은 제가 제 입으로 뭐 자랑하고 이렇게 말하기 좀 그렇지만 분명히 말씀드린 거는 셀바스 대응 관련해서는 제가 가장 잘 해드릴 수 있는 자신감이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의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 왜냐? 오랫동안 셀바스를 꾸준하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분석을 해왔기 때문에 세력들의 패턴, 기업의 어떤 valuation, 셀바스에 대한 어떤 기술적 분석 완벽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말로만 제가 떠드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증명해 나가고 있다. 우리 가족분들이 전부 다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의 이 따봉 버튼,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셀바스를 본격적으로 보시면 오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또 흔들리시는 분들이 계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지금 초전도체 쪽의 수급이 굉장히 오락가락합니다. 오늘도 급등이 나오다가 원래 상한가 나오고 있다가 갑자기 급락 나오면서 하한가 나왔어요. 그죠? 하한가 나오고 박살 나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초전도체 관련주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굉장히 급등락이 심하게 하루아침에 뒤바뀌고 있죠. 이런 점부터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중요한 거는 이 초전도체 관련주가 주가가 떨어지면서 다른 쪽의 수급이 다시 한번 실릴 수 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다시 이차전지 쪽, 이쪽으로 수급이 좀 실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팔월 달에 여러분들 보시면 포스코홀딩스 오늘 올랐죠. 육 퍼센트. 그죠? 포스코홀딩스가 육 퍼센트 올랐는데 수급이 굉장히 불안정했어요. 그죠? 양봉은 나와줬지만 수급 자체는 삐리하다. 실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수급이. 물론 포스코홀딩스가 다시 한번 갈 종목이지만 팔월 달에는 좀 삐리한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그죠? 오늘 만약에 수급이 좀 강하게 실려줬다면, 이런 식의 수급이 좀 실려줬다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겠구나 생각하겠지만 요 정도 수급 가지고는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럼 뭐냐? 일시적으로 초전도체가 빠지면서 반사 효과로 이차전지가 그동안에 주목을 받았었던 이차전지가 올라간 거고, 결국에는 이차전지 외의 종목들로 수급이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게 뭐다? 바로 셀바스AI 같은 종목들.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거 보여드렸죠. 이 구간이 뭐다? 지금 이차전지가 이 구간에 있어요. 일 차 의심 구간. 그죠? 그래서 지금 조정을 받는 구간이 있는데 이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그동안의 이차전지가 어떤 모습을 보여줬습니까, 여러분들? 유월달과 칠월달에 더욱더 올해 초부터 시작되지만 육, 칠월에 이 수급의 쏠림 현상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러면서 이차전지 그늘에 가려져서 못 올라갔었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원래는 올라갔어야 되는 종목들인데 에이아이라든지 로봇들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인데 이차전지의 그늘에 가려져서 수급이 굉장히 약했고 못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 그런 종목들 위주로 큰 손들이 주워 담고 있다는 거예요. 큰 손들이. 그죠?
그래서 보시면 개인 투자자, 이차전지 종목들을 계속 쓸어담고 있는 상황에서 연기금과 큰손 투자자들, 그죠? 연기금과 큰손 투자자가 증시에서 상대적으로 소외됐던 종목들 위주로 저가 매수를 하고 있다. 뭐라고요? 저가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죠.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 최근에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죠. 이거를 좀 먼저 말씀드릴 건데, 여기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셀바스AI, 셀바스 헬스케어, 물론 영상에서도 공개했지만 텔레그램방에서 이제 매수할 시기가 왔다. 매수 타점을 다 잡아드렸어요. 그죠? 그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얘는 이제 공개 종목으로 제가 영상으로 같이 공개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팔월 달에 이차전지가 조정이 나올 때 이런 에이아이, 로봇 같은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밖에 플러스 알파가 있죠. 그래서 셀바스AI, 이런 셀바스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육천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공개하더라도 문제될 건 없어요. 그죠? 이 종목 좋다, 추천한다 말씀드려도 이거를 여러분들이 산다고 해서 주가에 크게 영향력을 끼치지 못해요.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작진 않기 때문에. 근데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지금 팔월 달에 이차전지가 지금 조정을 받는 동안 셀바스 말고도 같이 여러분들 매수하면 좋은 종목 땡땡땡땡땡 이 종목 알려드리고 있죠. 이 종목은 삼백 퍼센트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인데 벌써 제가 이거 칠월달 말부터 말씀드렸는데 칠월달 한 이십팔 일 말일부터 말씀드렸는데 벌써 지금 오십이 퍼센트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상승률이, 누적 상승률이. 근데 아직까지도 upside가 몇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남아있다. 제가 삼백 퍼센트까지 예상이 된다고 했죠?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기 때문에 이백오십 퍼센트 아직까지도 upside가 열려있다는 거예요. 아직 늦지 않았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할 수 없는 점은 말씀드렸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처럼 뭐 시가총액이 그렇게 적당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제가 종목명을 영상에서 공개하게 되면 바로 주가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금감원의 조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종목명을 바로 공개할 수 없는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겠고, 대신 입장하신 분들께 무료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우리 주식에너지의 가족분들, 셀바스의 주주분들의 대부분은 여기 지금 이미 입장해 계세요. 입장하셔서 이미 오래전부터 저한테 이런 종목들, 셀바스가 조정받는 동안에도 삼부토건 같은 종목들 받으시면서 또 수익을 내셨는데, 제가 오월 삼십일일 날 삼부토건 이천삼십 원에 이렇게 자세하게 이런 식으로 매매 전략을 보내드렸어요. 그죠? 실제로 제가 추천 이후에 삼부토건이 백칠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다. 오월 삼십일일 날 이천삼십 원 잡아드리고 오천오백 원까지 급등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자, 그 밖에도 뭐 덕양산업도 십팔 퍼센트 올라갔고 실리콘투도 추천 이후에 사십삼 퍼센트 올라가면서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셀바스 에이아이와 셀바스 헬스케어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엘리어트 삼파동, 지금 이 조정이 눌림목 자리가 끝나고 삼파동이 나왔을 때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목표가 대응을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물론 영상에서도 제가 디테일한 분석들을 잡아드리지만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냐 안 받냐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다. 아시겠죠? 주식은 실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전부 다 도움을 드릴 거고, 플러스 알파로 팔월 달에 이차전지가 지금 조정이 나오는 동안 셀바스도 올라가겠지만 그 밖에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 아직까지도 upside가 열려있다. 이 종목을 매매 전략으로 우리 가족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만 눌러주셔도 전부 다 입장이 가능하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아래에 보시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 초대 링크 받으시면 입장하신 이후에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고, 셀바스 대응과 더불어서 땡땡땡땡땡이라는 이 종목에 대해서 정확한 매매 전략을 직접 하루빨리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월 달까지는 이차전지 조정 나오는 기간까지는 이 종목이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저한테 만약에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셨는데 대표님 저는 아직까지도 답장이 안 옵니다. 삼 일 이상 답장이 안 오신 분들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문자가 오십 통, 육십 통씩 들어오는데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놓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종종 댓글에 대표님 저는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와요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다시 한 번만 문자를 보내세요. 번거롭겠지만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하루빨리 확인해서 누락이 됐는지 확인을 해서 답장을 드릴 테니까 문자와 더불어서 댓글로 여러분들 핸드폰 끝 네 자리 있죠? 끝에 네 자리 숫자만 댓글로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이 댓글 바로 확인해서 이 숫자를 조회해서 핸드폰 뒷자리를 조회해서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셀바스 에이아이를 간단하게 맥점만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지금 낙동강 방어선 위치에 딱 위치해 있어요. 제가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 셀바스AI 주식 에너지 채널에서 어제도 말씀드렸고, 그죠? 어제 영상에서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 이렇게 짚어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여러분들? 그죠? 제가 팔월 팔일, 그죠? 오전에 아침 긴급 브리핑을 올려드렸어요. 아침 긴급 브리핑 올려드리고 여기서 음봉 또 나올 수 있다. 그죠? 정확하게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음봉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제가 그림까지 그렸어요. 그림까지. 음봉 또 나올 수 있다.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짜리 터치할 수 있다. 말씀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말씀드렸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이거 지금 제가 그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설명한 거예요. 그죠? 어떻게 설명했어요? 영상을 소리를 끄고 실행해 보시면 제가 이 자리에서 음봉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양봉으로 이 자리 지켜주면서 이천, 이만 오천오백 원짜리 뚫어주면은 다시 한번 압록강까지 진군 나온다. 설명드렸습니다. 그죠? 정확하게 어제 캔들에서 음봉 나와줬고 이제는 지켜줘야 될 시간이다. 제가 예상한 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은 제 영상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 자, 원래도 육이오 전쟁에서도 이 압록강 방어선은 굉장히 치열했어요. 왜냐? 북한은, 그죠? 북한은 이제 낙동강 방어선만 넘어서서 부산과 이 대구만 딱 싹 다 쓸어 담으면 뭐예요? 적화 통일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미군과 유엔군이 딱 버텨주면서 이 낙동강 방어선을 치열하게 버텨냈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 낙동강 방어선에 딱 다다랐을 때는 여기다 화력을 딱 집중해가지고 총공세를 펼쳤어요. 총공세. 그죠? 여기 넘어오면 안 되니까. 여기를 넘어서는, 넘어서면 안 되니까 총공세를 펼쳤다. 그래서 오히려 낙동강 방어선 그 앞에는 일부러 내줬어요. 일부러 야금야금 내줬어요. 밀리는 척하면서 내주다가 밀고 들어오면은 여기서 총공세. 그죠? 다시 내줬다가 밀고 들어오면 총공세. 이런 식으로 화력전을 펼쳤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인천 상륙작전 딱 한 거예요. 똑같아요, 여러분들. 자, 과거에도 여러분들 낙동강 방어선 전투에서 이거 웃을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제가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지만 굉장히 참혹한 역사고 비극적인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 육이오 전쟁을 빗대서 설명 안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이해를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낙동강 방어와 인천 상륙작전은 우리나라 역사에 있어서 성공적인 전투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낙동강 방어선 전투가 팔월 달에 열렸어요, 여러분들. 팔월 초에. 그죠? 팔월 초에 치열하게 싸웠어요. 지금 며칠이에요, 여러분들? 팔월 팔일이죠. 팔월과 구월, 그죠? 팔월 구일, 팔월 초에 낙동강 방어선 주위에서 엄청나게 싸웠다. 그래서 여기까지 밀렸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밀려서 야금야금 내줬어요. 실제로. 내줬지만 여기를 지켜내면서 결국에는 계속해서 지켜내면서 어떻게 했어요? 맥아더 사령관이 딱 와가지고 인천 상륙작전 딱 성공시켜가지고 압록강까지 진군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조정의 시간이 좀 나오고 있지만 우리가 여기를 계속 버텨내고 있다는 거를 잊어서는 안 돼요. 이 셀바스가 계속 버텨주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세력들의 힘, 돈의 힘이 이미 들어온 종목이에요. 근데 이 돈의 힘이 들어왔다는 거는 분명히 빠져나가야 되는 수급도 있어요. 아직까지 빠져나가지 않았다. 거래량이 오히려 잠기고 있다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 의도적으로 이런 자리를 만들어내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물량을 털리는 사람들은 누가 될까요? 개미밖에 안 돼요. 개미. 제가 이전에 이 셀바스AI 많은 가짜 유튜버들 셀바스 막 올라가니까 이 과열에 힘입어서 이 자리에서 제가 매도 사인을 드렸는데, 그죠? 제가 이 자리에서 매도 사인을 삼만 사백 원짜리 깨졌을 때 매도해라 이렇게 얘기했을 때 개미 털기라고 했었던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았어요. 현혹되지 마라. 개미 털기다. 더 올라간다. 셀바스 오만 원 간다. 십만 원 간다. 이런 얘기했던 유튜버들 싹 다 여기서 영상 찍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좀 나타나고 있죠. 셀바스 올라가니까. 다시 스물스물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버러지 같은 애들이죠. 버러지 같은 애들. 이때 이런 버러지 같은 유튜버들한테 당해가지고 여기서 저한테 대표님 살려주세요. 대표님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요? 이런 댓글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면서 제가 원래 셀바스 매도 사인 드리고 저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올려드렸던 영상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죠? 자, 보시면 셀바스 마지막 영상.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보이세요, 여러분들? 삼 개월 전에 올려드렸다고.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그죠? 마지막 시나리오 공개하겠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근데 많은 주주분들이 피해를 보면서 대표님, 대표님마저 떠나시면 저 어떡하라고요? 그죠? 이때 막 똥 싸질렀던 유튜버들 다 싹 다 사라지고 제가 여기서 대응해드렸다고. 제가 사지 마라, 물타기 하지 마라, 아직 살 때 아니다. 유중 이후에 매수 타이밍 알려주겠다. 유중 끝나면은 그때 올라간다. 누가 얘기했어요? 저밖에 얘기 안 했어요. 그죠? 저는 전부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말했어요, 안 했어요, 여러분들? 이 개월 전에 유중 이후에 반전 온다. 이때 쓸어 담으세요. 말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죠? 유상증자 이후의 흐름을 꼭 알아야 된다. 계속 말씀드렸어요. 유중 끝나면 폭등 나온다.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이런 영상을 올려준 사람은 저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밖에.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셀바스 관련해서는 정확한 맥점을 제가 오랫동안 짚어드렸기 때문에 이 셀바스의 역사와 흐름, 세력들의 의도를 꿰뚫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꿰뚫고 있다. 아시겠어요? 결국에는 지금 자리에서 얘가 지켜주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이만 오천오백 원짜리 다시 한번 넘어서는 그 순간에는 과거에 우리가 영광이었던 이 셀바스의 압록강 삼만 육천사백삼십 원짜리까지 진군하는 흐름이 나와줄 거다. 이만 오천오백 원짜리를 뚫어줘야 됩니다. 뚫어줘야 돼요. 뚫어줬을 때 압록강까지 진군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추세라는 거는 원래 거래량이 이렇게 실리면, 그죠? 강한 거래량이 실려줘요. 그러면 이 거래량이 빠져나가는 흔적들이 이런 식으로 보여줘야 돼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그죠? 거래량이 강하게 실려준 이후에 이런 자리에서 거래량이 나가는 흔적들이 나와줘야 된다. 근데 지금 최근에는 거래량이 실려주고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잠겨있다는 얘기예요, 거래량이. 그죠? 떨어지더라도 이게 만약 찐으로 진짜로 이렇게 떨어지려면 위에서 거래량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 박스권에서. 안 나와주고 있죠? 박스권에서 거래량이 오히려 잠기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 세력들이 조정 이후에 여기서 매도하는 물량을 그대로 담아다가 수급 실어주고 다시 한번 올려놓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어요? 지금 유진 로봇 보세요, 여러분들. 자, 로봇주들 심상치 않죠? 로봇주 움직이면은 에이아이 종목들 무조건 움직입니다. 왜냐? 에이아이가 뭐예요? 로봇의 뇌예요. 그죠? 로봇은 그냥 몸통이에요. 이 로봇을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에이아이라고. 로봇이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죠. 그럼 뭐예요, 여러분들? 에이아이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 에이아이 오르고 로봇 오르고 이런 식의 흐름을 계속 보여줄 거라는 거예요. 팔월달 한 달 동안은 구월 초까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유진 로봇도 지금 기존의 이 고점이었던 이 전고점 자리에 넘어섰어요. 셀바스도 이런 식의 파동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충분히.
순식간입니다, 여러분들. 순식간. 이만 오천오백 원짜리 넘어서면 순식간에 올라간다고요. 순식간에. 이런 흐름들 우리가 잘 기억하셔야 되고, 솔트룩스도 지금 주가 좀 빠지고 있지만 얘도 넘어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얘도 기존의 파동을 넘어섰어요. 물론 셀바스는 이 골이 좀 더 깊었기 때문에 지금 오래 걸리고 있지만 결국에는 기존의 전고점 언덕을 넘어서러 갈 거다. 아시죠? 그래서 지금 뭐 지금 초전도체 관련주가 뭐 가짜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오늘 또 급락 나왔는데, 미국의 대학 연구소 기관에서 초전도체 엘케이 구십구 물질에 대해서 초전도 현상이 확인되지 않는다. 이거는 게임 끝났다라고 봐도 된다. 가짜다. 이렇게 결론을 지어버렸어요. 아직 물론 이 초전도체 물질을 개발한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샘플 제공이 이뤄지지 않고 있지만 샘플 제공할 때까지는 계속 급등락이 생길 거예요, 여러분들. 좋은 기사 나오면 올랐다가 나쁜 기사 나오면 떨어졌다가 수급이 불안정하겠죠? 그죠? 근데 결국에는 얘는 삐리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삐리하다. 결국에 이차전지나 셀바스AI 이런 종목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차전지는 그동안에 주가 많이 올랐고 조정을 받는 구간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에는 이 셀바스 같은 종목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에이아이 종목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조정을 받았었던 종목들이 저점을 계속 깨면서 깨면서 내려왔는데 이런 종목들을 들어 올렸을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점을 계속 들어 올리고 있죠. 그죠? 주가가 빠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론적으로는 저점을 계속 올려놓고 있다는 거예요. 추세가 이런 식의 추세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저점은 들어 올리고 있다. 다음 자리는 지금 이 자리까지 왔다면, 그죠? 이 자리 포인트까지 왔다면 다음 자리는 뭐예요? 이 전고점의 언덕을 넘어서는 요 파동이 나와줘야 된다. 이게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셀바스 관련해서 맥점을 딱딱 짚어드렸는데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딱딱 이해가 잘 됐습니다 대표님 이렇게 남겨주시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가족분들 텔레그램 소통방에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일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셀바스AI, 셀바스 헬스케어에 대해서 정확한 대응 전략들을 디테일 있게 잡아드릴 거고요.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도움을 드릴 거고, 팔월 달부터 구월 초까지 이차전지가 조정을 받는 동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 주식에너지의 신규 추천주도 제가 매매 전략을 통해서 자세하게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도 우리 가족분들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셀바스AI 결코 무너질 종목이 아니다. 믿음을 가지시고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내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